자, 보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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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면 어, A와 A, B, C, D를 연결하는 길들이 요딱으로 생겼는데 사람은 두 명이 있대요. 갑하고 을이 있고요. A에서 출발하여 B랑 C 중에 한 곳을 지나 D까지 간대. 그치? 그치? 누가 너, 너 아니냐? 너, 너냐? 질문한 거? 너냐? 현아야? 너냐? 자, 근데 한 사람이 지난 지점은 다른 사람이 지날 수 없대. 그치? 현아야, 너 아니야?
맞아.
어, 여기 봐봐. 니가, 니가 봐야지, 새끼야. 자, 봐봐. 그러면 한 명은 A, B, D를 거쳐서 가야 되고 한 사람은 A, C, D를 거쳐서 가야 되지. 그래, 안 그래? 그럼 누가 어디를 거쳐서 갈지를 정해야겠지. 야, 너 B, 너, 너랑 내가 이렇게 가, 갈 건데 그럼 둘 중에 누가 어디를 거쳐 갈지 정할 거 아니야. 정할 수 있는 방법이 몇 가지가 있을까? 뭘 생각, 뭘.
아,
내가 A, B, D를 거쳐가면 너는 A, C, D를 가야 되는 거 아니야? 지금 우리 문제가. 반대로 내가 A, C, D를 가면 네가 A, B, D를 가야 되는 거 아닌가? 그치?
네, 같이 에이씨디로 보면
문제! 한 사람이 지난 지점은 다른 사람이 지날 수 없다.
C로 가는 게 두 개니까 에이씨디 두 개 아니에요?
아, 저 그 지점을 길로 생각했어요.
지점을 길로 말고 지점. 한 사람이 지난 지점은 다른 사람이 지날 수 없다.
그래서 사, 육 한데 왜 바꿔서 이에서 사십팔이에요?
그치? 봐봐. A, 봐봐. A에서 B를 거쳐서 D로 갈 수 있는 게 네 가지고, 그치? A에서 C를 거쳐서 D로 갈 수 있는 게 이 곱하기 삼에서 여섯 가지잖아, 그치?
바꾸는 건.
그니까 봐봐라. 그럼 얘가 갑이고 얘가 을일 때는, 그치? 그럼 사 곱하기 육 해서 얼마? 스물네 가지, 그치? 근데 갑하고 을이 위치를 바꿀 수도 있는 거 아닌가? 그래서 곱하기 이 하면 되는 거 같, 같은데, 그치? 그쵸? 그쵸? 누가, 누가 B를 지나고 누가 C를 지날지만 정해줘서 곱하기 이, 위치 경우가 바뀐 경우도 세주면 된다라는 겁니다. 이해됐나요? 된.
선생님, 그럼 이거 지절 말, 지점 말고 길로 하면 어떻게 다 어떻게 나와요?
누가 지나간 길은 지나갈 수 없다고?
예.
그럼 전체 갈 수 있는, 선택할 수 있는 경우의 수가 총, 총 열 개의 길이 있잖아?
예.
그럼 열 개 중에 하나 선택하고 나머지는 그럼 열 개 중에 하나를 뺀 아홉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하면 되겠죠? 그럼 구십 가지가 있겠지.
간 길은 똑같 다시 한번 갈 수가 없다고 해도.
어, 간 길 다시 갈 수 없으니까 구십 가지겠지? 아, 구십 가지가 아니겠지? 어, 그럼 경우가 나뉘겠지? 나뉘겠네. 얘가 이 다리를 건너서 열 중에 하나를 갔으면 이거 지우고 나서 세는 거지. 이거는 그럼 어느 길을 갔냐에 따라 다음 세지는 게 다르기 때문에 경우를 일일이 나눠서 해야 합니다. 왜 곱하냐고?
네.
자, 봐봐라. 갑하고 을이 모두 가는 게 목적 아니야?
네.
그럼 갑이, 갑이 에이비디로 가고 을이 에이씨디로 간다고 해봐. 문제에서 갑도 가고 을도 가는 거 아니야?
네, 둘 다 동시에.
더할 거야, 곱할 거야?
동시니까 곱해야 돼.
자, 동시에라는 말이 뭐야? 동시에라는 단어가. 내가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를 얘들아 동시에 던진대. 양손에 하나씩 들고 이렇게 딱 던졌지. 그럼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 몇 가지야?
삼십육.
야, 그러면은 내가 서로 다른 주사위를 하나 던지고 하루 있다가 나머지 하나 던졌어. 두 주사위 동시에 던졌어, 이거? 아니지. 근데 두 주사위 가지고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 몇 가지일까?
삼십육.
삼십육이지. 왜 열, <laughs> 뭐가 달라?
뭐가 다르지?
봐봐. 아니, 그냥 이렇게 던져서 나오는 거나 하나 던지고 하나 던져서 나오는 경우의 수가 다른 거야? 다를 수 있나?
둘 다 동시에라는 뜻.
동시에라는 단어가 봐봐. 이런, 이런 거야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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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, 봐봐. 우리 좀, 좀 되게 그냥 재밌는 예를 하나 들어볼게. 티셔츠가, 상의가, 상의가 세 개가 있어요. 나이키가 있고요. 아디다스가 있고요. 퓨마가 있습니다. 오케이? 바지가, 리바이스 바지가 있고요. 씨케이가 있고요. 캘빈 클라인. 또 뭐 있냐? 어, 구찌가 있어요. 됐니? 자, 네가 상의 중에 하나 골라 입고 바지 중에 하나 골라 입을 수 있는 경우에서 몇 가지 있어?
아홉
그치? 그럼 너는 집에서 있잖아. 상의 입으면서 바지를 같이 입었으니까 아홉 가지인 거야?
아니,
그렇지, 막 입으면서 오른쪽 팔 넣고 다리 넣으면서 막, 막 이렇게 입어서 아홉 가지야?
아니,
그렇잖아. 이 동시에라는 말이 있잖아. 같은 시간대에라는 게 아니야. 내가 목적을 완료하기 위해선 얘랑 얘가 모두 한 번씩 일어나는 게 동시에인 거라고. 뭔 말인지 알겠니? 내가 외출을 하려면 얘도 입고 얘도 입어야 하잖아. 그치? 이게 동시에라고. 같은 시간대가 아니라. 지금 가, 문제에서 갑하고 을이 모두 D로 가야 된대잖아.
둘 다,
그럼 갑이 가는 경우의 수랑 을이 가는 경우의 수를 당연히 곱해줘야지. 문제의 조건이 갑하고 을이 둘 다 가야 된대잖아. 그치?
네.
오케이? 자, 봐봐. 내가 그래서 이런 게 언제 더하고 언제 곱하는지가 헷갈리는 친구들은 내가 어떻게 해보자고 했냐면 사건 하나를 없애자 그랬어. 갑이 뒤, 뒤 이런 말 하면 안 되죠. 갑이 다쳤어. 가다가 교통사고가 났어. 갑이 교통사고가 났어. 가다가. 그럼 우리 문제에서 D까지 갑하고 우리 모두 D까지 완료 가, 간다고 할 수 있어 없어? 못 가. 지금 실려갔어. 못 가잖아. 그치? 이해돼? 사건 하나가 없어지면 문제의 목적을 달성할 수 없을 때 이게 곱하는 거야. 알았지? 뭔 말인지 알겠니? 모르겠어? 주사위 두 개를 내가 동시에 던지기로 했다? 하나 던지고 하나 삼 일 있다 던지기로 했어. 근데 하나 하수구에 빠졌네? 그럼 질문, 나는 주사위 두 개를 동시에 던질 수 있나? 안 되잖아. 이게 곱하는 거라고. 뭐가 하나 없어졌어. 사건을 만족을 못 시켜. 나는 상의 하나 하의 하나 입고 외출을 하려고 하는데 바지가 다 없어졌어. 불탔어. 오케이? 나가, 나가 못 나가.
더할 때는요?
더할 때는 이런 거라고. 얘가 없어도 경우의 수는 달라지지만 만족시킬 수 있을 때. 이런 거. 서울에서 부산을 가. 버스 세 개, 기차 두 개.
총 다섯 가지잖아. 버스 파업해서 운행 안 해. 씨. 그럼 나 부산 못 가? 기차 타고 가면 되잖아. 이럴 때가 더 하는 거라고. 이해됐니? 봐봐. 잠깐만. 자.